안녕하세요. 타로마스터 장새벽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오늘 처음으로 어, 인사드리게 됐습니다. 자, 그럼 오늘 첫 타로 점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내담자가 옆에 와 계시거든요. 먼저 질문을 여쭐게요. 어떻게 어, 오시게 되셨는지 질문을 여쭤보겠습니다.
음, 네. 네, 안녕하세요.
네.
네, 제가, 어, 취업, 앞으로 어, 취업할 그 회사가 두 군데가 있는데, 그 A라는 회사가 있고 B라는 회사가 있어요.
네. 네.
둘 중에 어떤 회사를 들어가야 되는지, 네, 어떤 회사를 들어가야 좋을지, 네, 궁금해서 와봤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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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질문을 다시 한번 정리를 해보면 A라는 회사가 있고 B라는 회사가 있어서 어, 양자택일 A라는 회사, B라는 회사 중에서 어느 회사가 좋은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A라는 회사를 생각하면서 카드를 두 장을 뽑아주세요.
네,
네, 또 B라는 회사를 생각하면서 카드를 두 장을 뽑아주세요. 자, 이것은 서양 카드로서 메인 카드였고요.
네,
다음은 동양 카드로서 보조 카드를 한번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것은 타로 점괘에 있어서 보조의 의미를 나타내주는 카드입니다.
네,
카드는 다 뽑았습니다.
네. 아, 네, 긴장되네요.
아, 네, 긴장되시죠? 네.
타로 처음 봐가지고,
네. <laughs> 자, 그러면 이제 카드를 뒤집어 보겠습니다.
네. 이게 A라는 회사인가요?
네, 이쪽에 A라는 회사, 그다음에 B라는 회사.
네,
오. 지금 먼저 A라는 회사하고 B라는 회사 통칭해서 봤을 때 사실 A라는 회사하고 B라는 회사 둘 다 다 나쁘지는 않아요.
네,
다 더, 다 좋아요.
네, 예,
근데 사실 더 좋은 건 B라는 회사가 더 좋습니다. 자세하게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예, 예,
자, A라는 회사는 사실 지금 바보 카드가 나왔어요. 영 번 바보 카드가 나왔는데 이 영 번 바보 카드는 자유로운 카드예요.
예.
항상 어디론가 떠나고 싶은 카드고, 그리고 미체계와 미준비, 이, 이 바보 카드는 이 여왕 카드가 주는 풍요와 다산과 어, 앉은 자리의 편안함 이런 것을 이 서 있는 자리가 위태위태한 것으로 예, 깎아먹어요.
음, 네네. 아,
네, 이쪽 회사를 들어가면 서 있는 자리가 항상 위태위태할 것이에요.
예.
네, 그렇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 이 회사가 A라는 회사가 조금 부족하다고 볼 수 있고, 그렇지만 이 회사도 들어갔을 때 이 노란색의 풍요, 풍요를 줄 수는 있어요.
음,
가서 돈을 벌 수는 있고 재물을 얻을 수는 있습니다.
네.
하지만 보조 카드를 또 봅시다. 어, 배고픈 조상신이 나왔죠.
아, 네. 그러네.
네, 네, 배고픈 조상신이 나왔다는 건 조상이 또 나를 돕고 있지 않다. 음, 그리고 또 나 역시 여기서 재물을 그렇게 어, 많이 풍족하게 얻지 못할 수도 있다.
아,
어, 어떻게 보면 이 카드와 상반되는 의미의 카드가 나왔죠? 보조 카드에서.
네.
그리고 내가 사치와 낭비를 겪을 수 있다.
음,
음. 그래서 조금 B라는 회사보다 A라는 회사가 조금 빠진다 라고 제가 생각을 했고요. B라는 회사는 컵 에이스, Ace of Cup이 나왔는데 이 컵, 이 카드는 정말 너무 좋은 카드예요. 참, 에이스 카드는 다 너무 좋은 카드인데 구름을 뚫고 손이 나왔는데 그 손 안에 무언가를 쥐었다는 것은 무언가를 획득한다는 것이거든요.
예, 예, 예.
그 획득한다는 것은 내가 원하는 것을 잡는 것이에요. 그래서 취직 자리를 확 잡을 수 있죠.
예, 예. 예, 그쵸.
더군다나 이것은, 이 컵이라는 것은 내가 원하는 감성, 감정, 애정 그런 것들도 원, 채워지는 것이에요. 예, 그런데다가 깨끗하고 맑은 물이 이렇게 철철철 넘쳐 흐르죠.
음, 예, 예.
예, 그래서 이거, 이 카드는 또 으뜸과 창조를 나타내는 카드예요. 그래서 이 회사에 가면 또 본인이 능력을 으뜸으로 인정받을 수도 있, 있다고 제가 느껴, 느껴지는 그런 카드이고, 또 펜타클 카드가 나왔어요.
어, 네. 음, 네.
펜타클, Ten Pentacle. 어, 이, 이, 이 카드는, 예, 예, 이 카드는 다 돈이죠.
아, 딱, 딱 봐도 뭔가 돈이 뭔가,
예, 다 돈이고 나의 가정이 화목해지는 카드예요.
예.
예, 이, 이쪽으로 취직을 하시면 내가 돈을 벌어서 나의 가정을 화목하게 만들 정도로 돈을 많이 벌 수 있다. 네, 이렇게 나와 보이고, 척신회원 카드는 이건 영적인 카드인데, 어, 이런 조상님들이 나를 돕는다.
음,
아예 반대죠.
아, 그러네요.
배고픈 조상신이었는데 조상님들이 나를 돕고 영적인 존재들이 나를 돕는다.
예. 네.
거기에다가 횡재 카드가 나왔어요.
아, 이게 횡재한다는
횡재 카드는 이제 내가 어, 월급으로 받는 돈 외에 어떤 요행으로 얻는 돈도 있을 것이고, 말 그대로 횡재죠.
네.
네, 그래서 재물을, 재물운까지 아주 좋아지겠다 해서 A라는 회사보다 B라는 회사가 더 좋겠다라고 보여집니다.
음, 어,
그래서 취직을 하실 때 B라는 회사를 선택하시면 아주 더 좋겠다고 보여집니다.
네. 조금 더 궁금한 게 있는데요.
네네. 추가 질문.
그러면, 어, B라는 회사를 입사를 했을 때, 뭐 어떤 뭐 장애물이나 앞에 뭘, 그건 주의할 점 이런 게 있을까요?
네. 네. 네.
혹시? 이 회사가 안전한지 그냥 좀 그런 걸 보고 싶어요.
아, 금전적으로, 그러니까 막 월급이, 월급이 잘 나올지?
그러니까 회사가 좀 튼튼한 회사인지, 예, 그렇죠, 그렇죠. 재정적으로 좀 이렇게 안전한지 좀 그런 걸 좀 보고 싶어요.
재정적으로 안전한지.
예.
아, 네.
튼튼한 기업인지, 예.
그러면, 그러면 그 재정적으로 튼튼한 기업인지 생각하면서 두 장을 더 뽑아주세요.
두 장이요?
네.
네네.
너무 상반된 카드가 나왔어요. 마법사 카드와 지금 데빌 카드가 나왔는데, 지금 마법사 카드 같은 경우에는 지금 다재다능한 카드고, 이거는 모든 걸 다 갖춘 카드이기 때문에 이 회사는 모든 걸 다 갖춘 아무것 무언가 빠지는 게 없는 회사인데, 근데 데빌 카드가 나왔기 때문에 어, 이 회사 같은 경우에는 혹시 제가 잘은 모르지만 밤에 일하는 것과 관련된 음, 회사일 수도 있고, 아니면 본인이 이 회사에 들어가면 목에 쇠사슬이 묶이는 것처럼 약간 몸이 묶일 수 있어요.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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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쉽게 나오지 못하는, 그러니까 쉽게 이직을 하지 못하거나 쉽게 퇴직을 하지 못하거나, 하지만 재정적으로는 아주 좋은 회사입니다.
아, 네.
왜냐하면 풍요의 노란색과 모든 것을 갖춘 마법사 카드가 나왔기 때문에.
어,
그리고 이 카드는 유일하게 내가 타로 카드에 네 가지 원소를 다 가지고 있는 카드예요. 그래서 지팡이, 칼, 컵, 펜타클, 동전 모두 가지고 있는 카드는 유일하게 이 카드밖에 없거든요.
네, 예.
어, 그래서 이, 이 회사는 재정적으로 문제가 있을 수가 없어요.
어, 음, 네, 알겠습니다.
네네. 그러면 질문은 다 되셨나요?
예, 예, 됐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상담 감사합니다.
네. 아이, 그럼 마지막으로 타로마스터 장새벽이었습니다. 안녕히 계세요.